지금 이 산에서 만나는 사람들도 초상권 때문에 유재석이는 초상권이 없어가지고 그냥 부드럽게 잘 이끌어 나가는데 나는 그냥 악마처럼 막 덤벼들어가지고 또 또라이라고 막 욕을 하기 때문에 내가 너무 이렇게 잘 공부를 많이 잘 하지 못해서 내가 속상할 때가 내가 많은 발전을 해야 되는데 내가 또 한 사람 월급을 줘야 돼요. 그걸 두 사람이 하는 거예요. 근데 이렇게 내가 잘하지 못해서 관심 받지 못해서 내가 그렇게 준비하는 자만이 언젠가는 승리할 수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내가 말을 자꾸 연습을 해서 유재석이처럼 그렇게 관심 받는 사람이 되지 못할지라도 그렇게 노력하면서 내가 초라하다는 생각을 갖지 않게끔 그런 생각이라도 갖지 않게끔 그냥 열심히 하고 싶은데 그 사람들이 그렇게 나를 갖다가 냉대하고 그러니까 사람들은 내가 공부를 했을 때 내가 선생님께서 잘한다고 하니까 내가 전교에서 1등을 했습니다. 그런데 이게 부모님들이 막 또 애들이 거지라고 놀려먹고 바보라고 했기 때문에 내가 바보가 돼가지고 공부를 못해서 길거리에서 그렇게 갱생원 생활까지 했습니다. 노숙자 생활도 했고요. 근데 지금 여기에서 <laughs> 사람들께서 내가 유튜브에 도전했습니다. 내가 꿈을 수집을 하다가 이제 사장님께서 쓰러지셔가지고 그만두시는 바람에 내가 이제 유튜브에 도전했는데 이 늦은 나이에 도전했는데 얼마나 잘하겠습니까? 잘하면 얼마나 그러면 유명한 스타가 되지. 근데 내가
회원수가 몇 명이에요 지금?
그 2,000명입니다. 아, 2,000명인데 <laughs> 지금 또 채널을 또 야 너무 너무 작기 때문에 그런 그 노력에 비해서 너무 작기 때문에 내가 또 여러 가지 생각을 이렇게 토크를 하고 또 이제 그 길거리에서 그냥 또 그 없는 사람들이 창업을 했을 때 그 어려움을 겪지 않게끔 예, 그거 소개를 좀 하고 있습니다. 근데 사람들께서 내가 영세하다 보니까 사람들이 호응을 안 해주는데 내가 호떡 장사를 내가 소개를 했고 순댓국 파는 그 순대 파시는 분을 소개를 했는데 국수 파는 분도 소개를 했는데 사람들 호응이 되게 크신 것 같습니다. 근데 내가 그분들을 갖다가 만나서 이 얘기를 자연스럽게 이 얘기를 해줄 수 있게 한다면 내가 말을 잘하는데 따발총처럼 말을 잘하는데 사람들이 그냥 경계를 했었고 의심을 했었고 막 의심을 하니까 막 경계를 하고 의심을 하니까 내가 도둑놈도 아닌데 아 무슨 초상권이 <laughs> 그 정보가 빠져나가서 무슨 정보가 빠져나가.
그러니까.
아니 다들 그냥 자기 재능을 뽐내기 위해서 난리인데 그 노숙자가 무슨 재능이 있고 아니 뭘 빠져나갈 게 있고 뭘 손해 볼 게 뭐가 있어. 땅바닥에 주저앉아서 자는 것보다 낫지. 아니 땅바닥에 용기 있는 자만이 거기서 잘 수 있는 거야. 편안하게 잘 수 있는 땅바닥에 자야 돼. 땅바닥에 잤다가 죽었어 얼마 전에. 얼마 전에 추워가지고 죽었다고 술 먹고 자다가.
그러니까 모두는 그런 양반처럼 죽는 거야. 체면이 무슨 필요 있어? 어? 체면이 무슨 필요 있냐고. 지금 너도 나도 지금 막 맹렬히 뛰고 있는데 세계인들이 그냥 막 왜 당파 싸움을 해? 어? 막 민주당하고 무슨 당파 싸움을 하고, 어? 그 국민의힘 막 그렇게 뭉쳐 다니냐고. 패거리 싸움을 하냐고. 저거 국민들 똘똘 뭉쳐서 세계인들과 경쟁을 해서 떨어지지 않게 해야지. 누구를 위한 민주화야. 그리고 자기를 위해서 싸우는 거 아니야, 전부들. 가서 <laughs> 그 문재인 대통령 집 앞에서도 막 떠드는데 그 사람은 누구를 위해서, 국가를 위해서 떠드는 거야? 누구를 위해서 떠드는 거야? 지금 정신체, 아, 그 사람 되게 좋아. 조회수가 되게 많으니까 내가 부러워 죽겠어. <laughs> 나는 용기가 없으니까 그렇게 하지 못하니까 내가 그 시기에 내가 속상해, 속상해. 나를 안 봐주니까. 어? 아니 그 사람은 그냥 왜 조회수가 그렇게 많아? 조회수가 엄청나게 많은 거야. 거기 가서 우산 받고 비 올 때도 그러니까 그 시기에 조회수가 많으니까 그냥 거기서 우산 받고 그 가서 날마다 하루도 안 그리고 확성기 들고 막 떠들고 막 그래. 어? 그래가지고 문재인 대통령께서 잠을 못 잔다고 막 그러시는데도 막 계속 하시는 거야. 근데 나는 무서워가지고 아니 그 시기 또 똥파리들이 달라붙는 거야. 내가 그 시기 하면 뭐 시끄럽다고. 아니 똥파리들이 달라들어가지고 <laughs> 내가 아니 확성기도 안 들고 그 노숙자 무슨 그 시기에 어? 기청이 떨어진다고 그래. 내가 소리가 너무 크다고. 아니 그럼 그 문재인 대통령 그 집 앞에서 그 확성기 들고 떠드는 사람들은 뭐야? 그 사람들은 어? 그 <laughs> 확성기가 엄청 크더만. <laughs> 아니 소리가 웬만큼 커야지. 아니 소리가 웬만큼 커야지. 근데 막 길거리 나가도 너도 나도 막 확성기 들고 막 떠드는 거야. 막 그냥 소리를 막 쳐대싸니까. 아니 누가 그 사람 얘기 들어보면 또 그 사람 말이 맞는 것 같고 또 저 사람 얘기 들어보면 저 사람 얘기가 맞는 것 같아. 그래서 저번에 내가 박정희 대통령을 또 욕을 하더라고. 학생들이 6명이. 그래서 내가 왜 내가 가장 존경하는 대통령 중에서 가장 존경하는 대통령을 왜 욕을 하냐. 내가 따졌더니 그 여학생 3명하고 남학생 3명이 집시법으로 나를 신고를 한 거야, 경찰에. 그러니 그 수많은 군중들이 있었지만 그 태극기 부대 있잖아. 할아버지들 태극기 부대들, 용감한 태극기 부대들, 막 해병대 나오신 분들 해병대 복장 입고 한마디도 않고 있다가 경찰이 오니까 막 경찰 백 믿고 그냥 막 난리라. 막 그냥 그 뭐야 피도 안 마른 놈들이 그게 무슨 개항기 들고 그렇게 박정희 대통령을 욕을 하냐고 막 외쳐대고 막 꼬집고 그러는 거야. 응? 아니 나같이 당당하게 아무도 없을 때 당당하게 그 내 소신을 얘기를 했으면 되는데 그 경찰 백 믿고 그냥 막 그렇게 외쳐대니까 내가 원인 제공했기 때문에 나만 손해 아니야. 내가 할아버지들 제발 좀, 할아버지들 제발 좀 그 침착하시라고. 쥐어 뜯으면 안 된다고 절대로. <laughs> 그 폭행을 하면은 내가 원인 제공을 했기 때문에 내가 손해니까 그렇게 하지 말아도 수습이 안 돼. 어떻게 강분해 가지고 막 태극기를 막 부수고 그냥 막 발로 차고 그냥 꼬집고 그냥 난리야. 그래서 경찰이 수습이 안 돼. 사람이 너무 많기 때문에. 아니 그게 그 노인분들도 성질 나니까 되게 무섭더라고. <laughs> 아니 성질 나니까. 아니 그 해병대 나오셨던 분들이래. 다 그 태극기 부대가. 그래가지고 그 옛날에 그 막 싸웠던 경험이 있어가지고 그냥 무서운 거야. 나도 그냥 무서워서 아니 그만 좀 하라 해도 내가 발로 다칠까 봐서 막 발로 차고 그러니까 다칠까 봐서. 그리고 경찰이 수습이 와도 6명 가지고 되질 않아요. 사람이 너무 많으니까. 그래가지고 내가 내 이름만 적어간 거야. <laughs> 아니 수습이 안 되니까 그 학생들이 집시법으로 신고를 해가지고 또 그 있잖아. 정당하게 또 대처를 해야 되잖아. 내가 무슨 그 녹음을 했기 때문에. 그래서 정확하게 그 답변을 해야지. 왜 그랬는가. 그래서 내가 그 얘기를 한 거야. 그 대통령 중에 김영삼 대통령도 그때 부도 나가지고 그때 민주화 외치던 분 있잖아. 김대중 대통령도 또 남북 협상 하다가 또 뭐 하고 다 무슨 말을 할 수가 없잖아. 다 민주화 외쳤던 분들, 훌륭하신 분들 다 있는데 군부 독재라 축적했다고 그러니까, 아니 박정희 대통령이 축적했다고 막 그러니까 내가 화가 난 거야. 그런데 또 딴 사람은, 아니 딴 사람은 또 축적했다고 막 파헤친다고 막 가서 몇 동도 파헤치고 그러더만. 아니 몇 동도 파헤치고 그러는데 아니 또 파가 다 틀리네. 어떻게 좁은 나라에서 그냥 생각하는 게 다 틀리냐고. 어떤 사람 박정희 대통령 좋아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어떤 사람은 군부 독재라게 해가지고 막 그냥 막 좌파 우파를 따졌었고, 좌파가 우파가 어디 있어 지금. <laughs> 세상이 좌파 우파가 어디 있냐고. 정신 차려. 노인분들께서 그냥 뭘 그냥 막 선거 때 되면 연예인들 나와가지고 좌파 우파를 따졌으니까. 아니 김제동이도 그 나와가지고 뭐 막 탄핵을 하다 뭐 그냥 난리 났잖아. 연예인들. 그러면 정치에 참여해서는 안 돼. 아니 정치에 참여하니까 노인분들이 거기에 현혹돼 가지고 표를 잘못 찍어서 고생하는 거야. 잘못 찍어서. 아 잘못 찍어서 나까지 피해를 입는 거라고. 혼자만 거시고 한 게 아니야. 피해 입는 게 아니야. 여러 명이 피해를 입는 거야. 어? 그래서 나라가 잘못돼봐. 부도나봐. 어? 그때 금모으기 해가지고, 아니 금모으기 그때 아저씨 그 금모으기 그때 그때 했던 기억이 나요?
그래요, 기억나지.
기억나요? 아, 어떤 사람 기억도 안 난다고.
응. 아, 그거 기억 못한 사람 어디 있어?
<laughs> 아니 그때 막 금목이 너도 나도 막 다 모아가지고 그때 나라 일으켜야 된다고 막 그냥 그렇게 싸웠잖아 우리가.
응.
어? 무너지게 생겼으니까. 그렇게 국민의 힘이 대단한 거야. 아니 국민의 힘이 왜 이렇게 대단해? 그러니까 대한민국이 최고야. 세계에서 10위권 내에 들어간 거야. 세계 강국이야. 옛날에 못 살았던 나라 127위였던 나라가 어? 10위권에 들어갔다는 건 기적이잖아. 그러면 누가 리더자가 잘했으니까 그렇게 된 것을 알아야지. 무조건 그냥 막 이렇게 욕을 했었고 파헤친다고 그랬으면 파헤친다, 너도 나도 파헤친다고 그러면 어떻게 살겠어. 이게 나도 그냥 막 파헤친다고 그런 하니까 내가 이렇게 잘하지 못하니까 그냥 내가 속상해. 날려놓고 해야지. 자기 자신을 실력을 가감하게 표현해야 되는데 이분 한 분도 옆에 계시는 분도 초상권 때문에 찍질 못해. 아니 초상권이 뭐가 필요했냐고 지금. 누가 본다고. <laughs> 아니 보면 어때서, 아니 보면 어때서, 아니 보면 어때서 그걸 초상권을 따지고 그래. 아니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.
예, 수고했어요.
감사합니다.